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부끄럼쟁이 아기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서는 이제 고양, 아니, 토끼가 나오고요. 아기곰이 나옵니다. 아기곰은 어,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 이런 감사 인사를 잘 안 해요. 처음으로 이제 풍선 코끼리 할아, 코끼리 할아버지인데 풍선을 보고 계시는 코끼리 할아버지를 만났어요. 그래서 풍선 두 개를 받았습니다. 하나는 토끼 거, 하나는 곰돌이 거 두 개를 받았는데요. 토끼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했지만 어, 이제 곰돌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하지 않은 건지 하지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할아버지는 그냥 갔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오리 아줌, 오리가 나타나서 딸기를 주었어요. 딸기 몇 개를 챙기고 세네 개, 다섯 개 이 정도를 챙기고 고-, 토끼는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하고 곰, 아기 곰은 또 다시 인사를 하지 않았어요. 그랬더니 아줌마도 조금 뭔가 이상한가, 음, 이러고 그냥 가셨습니다. 세 번째로는 갑자기 길을 가다가 아기 곰이 철퍼덕 하고 넘어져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어머 어떡해 이렇게 고, 토끼가 보고 있었는데요. 이제 사자 할아버지, 아, 사자 아저씨가 와서 이 도와줍니다. 괜찮아? 내가 응급처치를 해줄게 하고 응급처치를 하, 해주시고, 그리고 거, 아기 곰돌이는 진짜로 감사했지만 부끄러워서 표현을 잘 할 줄, 할 줄 몰랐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용기를 내어서 모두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이 책의 이야기가 끝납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결국에 말, 말했다는 것, 두 번째, 부끄러워서 감사 인사를 안 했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그래도 말하게 돼서 다행이고요. 두 번째, 이 토끼는 진짜 예의 바른 것 같아서 좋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토끼는 부끄러움을 안 탔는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부끄러움을 타면 감사 인사를 안 해도 되는지 안 하는지 궁금합니다. 실제로 안 해도 사람마다 다르긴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저는 부끄러워도 꼭 항상 감사 인사를 해야겠고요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, 여러분도 부끄럼쟁이 아기곰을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부끄럼쟁이 아기곰이 이 주변 어른들께 어떻게 감사 인사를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